안녕하세요. 해외 거주 한인 네트워크 바다님들. 오늘 저희가 함께 깊이 들여다볼 주제는요. 바로 최근 이스탄불에서 열렸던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의 직접 회담입니다. 이게 2022년 이후로 무려 3년 만에 네, 처음으로 마주 앉은 자리였는데요. 저희가 CNN, 텔레그래프, AP 뭐 이런 여러 소스들 꼼꼼히 보고 핵심만 딱 뽑아왔습니다. 이번 시간을 통해서 이 회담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얘기가 오갔는지, 또 뭐 눈에 띄는 성과는 있었는지, 그리고 푸틴, 젤렌스키, 또 현 미국 대통령인 트럼프 대통령 같은 핵심 인물들이 빠졌잖아요. 이런 상황에서 열린 이 회담이 과연 어떤 의미를 갖는지 저희랑 같이 한번 파헤쳐 보시죠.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우선 회담 배경부터 간단히 짚어볼게요. 튀르키예가 중재를 했고 이스탄불에서 열렸고요. 말씀드린 대로 3년 만에 첫 대면 대화였죠. 우크라이나에선 루스템 우메로우 국방장관, 그리고 러시아에선 블라디미르 메딘스키 대통령 보좌관, 이 사람들이 이제 대표단을 이끌었습니다. 하지만 정작 제일 중요한 두 정상, 푸틴하고 젤렌스키, 그리고 현 미국 대통령인 트럼프 대통령도 불참했어요.
네, 맞아요. 그래서 사실은 처음부터 분위기가 뭐랄까 좀 회의적이었어요. 튀르키예 외무장관조차도 이건 그냥 정상회담 준비를 위한 기술적 회담이다 이렇게 선을 그었거든요. 젤렌스키 대통령도 푸틴이 좀 실질적인 결정권자를 안 보냈다 이렇게 공개적으로 비판하기도 했고요. 그러니까 뭐 큰 돌파구를 기대하긴 좀 어려운 분위기에서 시작된 거죠.
아, 그랬군요. 그렇게 좀 기대치가 낮은 상황이었는데 그래도 뭐 성과가 아예 없진 않았겠죠? 설마 빈손으로 돌아오진 않았을 것 같은데요?
네. 다행히 완전 빈손은 아니었습니다. 가장 좀 주목할 만한 건 양쪽에 각각 1,000명씩, 그러니까 총 2,000명의 전쟁 포로를 교환하기로 합의했다는 점이에요. 이게 아직 구체적인 시기는 안 정해졌는데 만약 성사되면 전쟁 터지고 나서 최대 규모 교환이 될 수 있거든요.
와, 2,000명이면 정말 큰데요.
그렇죠. 인도주의적 측면에서는 분명히 의미가 크죠. 근데 어쩌면 이게 양측이 가장 쉽게 합의할 수 있는 뭐랄까 좀 낮게 달린 과일이었을 수도 있어요. 진짜 어려운 영토 문제나 휴전 문제는 그대로다 뭐 이런 신호일 수도 있고요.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네. 그 외에는 이제 앞으로 협상 이어가려면 각자 생각하는 휴전 조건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걸 서면으로 교환하자 이렇게 합의했고요. 또 우크라이나 측에서 젤렌스키, 푸틴 직접 정상회담 하자 다시 한번 요청했는데 러시아 쪽에서는 그냥 검토해보겠다 뭐 이 정도 원론적인 답변만 내놨습니다.
결국 포로 교환 말고는 핵심 쟁점에서는 계속 평행선이었던 것 같은데 가장 큰 걸림돌은 역시 러시아 쪽 요구 조건이었을까요?
바로 그 점입니다. 러시아가 지금 자기들이 완전히 장악하지도 못하는 지역들 있잖아요.
도네츠크, 루한스크, 자포리자, 헤르손 이 우크라이나 4개 주에서 우크라이나 군대가 완전히 철수해야만, 그래야만 휴전을 논의할 수 있다. 이런 입장을 고수한 거죠. 우크라이나 측 외교 소식통이 이걸 두고 현실과 너무 동떨어졌다. 이렇게 말했을 정도니까요. 사실상 뭐 협상 문턱을 처음부터 엄청 높게 설정한 셈이죠.
야, 그러자마자 바로 국제사회 반응도 나왔죠. 영국, 프랑스, 독일, 폴란드 정상이 젤렌스키 대통령하고 또 현 미국 대통령인 트럼프 대통령하고 통화한 뒤에 러시아 입장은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다. 이렇게 공동으로 목소리를 냈고요. 젤렌스키 대통령은 여기서 한 발 더 나가서 러시아가 휴전 거부하면 더 강력한 제재가 따라야 한다. 이렇게 강조했더라고요.
네. 여기서 또 현 미국 대통령인 트럼프 대통령 역할이 상당히 흥미로운데요. 회담에는 직접 안 갔지만 이 회담 자체를 막 촉구했던 인물이거든요. 그러면서도 정작 본인이 푸틴 대통령이랑 직접 만나기 전까지는 아무 일도 안 일어날 거다 이렇게 공언을 했어요. 그리고 조만간 푸틴하고 만날 계획이다 이렇게 밝혔죠.
아, 본인이 직접 나서겠다.
그렇죠. 트럼프 대통령이 푸틴과의 직접 만남을 이렇게 강조하는 건 뭐랄까 기존 동맹하고 조율하는 것보다는 강대국 리더끼리 직접 담판 짓는 걸 선호하는 그 특유의 외교 스타일을 다시 한번 보여주는 걸 수도 있고요. 유럽 정상들이 그와 긴밀히 조율하고 있다는 점도 우리가 좀 주목해야 할 그 점입니다.
회담장 밖 분위기나 뭐 좀 흥미로운 에피소드 같은 건 없었나요? 들리는 얘기로는 같은 언어를 쓸 수 있는데도 통역사를 썼다면서요.
네, 맞아요. 처음에는 언론이나 시민들도 어쨌든 3년 만에 회담이니까 기대를 좀 하는 분위기였는데 뭐 뚜렷한 진전이 없으니까 금방 좀 차분해졌다고 하고요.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우크라이나 대표단하고 러시아 대표단이 통역사를 통해서만 대화했다는 게 알려졌어요. 양쪽 다 사실 상대방 언어를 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요.
아, 진짜요?
네. 그만큼 서로에 대한 불신이 얼마나 깊은지 그걸 좀 단적으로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정리를 좀 해보면요. 3년 만에 열린 회담에서 대규모 포로 교환이라는 뭐 인도주의적인 합의는 있었어요. 하지만 전쟁 끝내는데 가장 중요한 휴전 조건이나 영토 문제, 여기서는 러시아의 아주 강경한 입장 때문에 전혀 진전을 못 봤습니다. 주요 정상들이 빠진 어떻게 보면 좀 반쪽짜리 회담이라는 비판도 있었고요. 이제 관심은 자연스럽게 현 미국 대통령인 트럼프와 푸틴 간의 만남으로 쏠리는 분위기네요. 그래서 이 모든 상황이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는 뭘까요?
네, 포로 교환은 물론 소중한 진전이죠. 그렇지만 말씀하신 대로 평화로 가는 길은 아직 너무 멀어 보입니다. 휴전 조건에 대한 양측의 그 입장 차이가 너무 커요.
이제 관건은 결국 현 미국 대통령인 트럼프와 푸틴의 만남이 과연 이 교착 상태를 깰 어떤 실마리를 제공할 수 있을지, 아니면 그냥 또 한 번의 외교적인 탐색전으로 끝날지 이걸 지켜봐야 한다는 점입니다. 결국 이 모든 외교적인 움직임들이 실제 전장의 상황을 바꿀 수 있을까요? 아니면 강대국들의 이해관계 속에서 우크라이나의 운명이 결정되는 또 다른 장이 될지, 바다님들께서는 이 상황 어떻게 전망하시나요?
네, 오늘 저희와 함께 이 복잡한 국제 정세를 깊이 들여다봐 주신 바다님들 정말 감사합니다. 바다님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려요.